계속 성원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여러분의 회사와 조직, 나아가 한국 경제의 발전.
또는 무역 그리고 이런 기업을 갖다가
는 포브스 최고 경영자 대상 혁신 경영 부문 익산시 박경철. 귀하는 급변하는 환경 속에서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. 감사드리겠습니다. 네, 아주 예쁜 꽃 목걸이까지 <laughs> 준비를 해주셨네요. 네.
이제 우리 익산시는 세계 이 자리에 참석하신 모든 분들께도 반갑고.
둘, 셋, 화이팅!